아, 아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눈꽃입니다. 네, 오늘 할 마인크래프트 모드는요. 아, 손가시 났어. 아파. 잠깐만요. 아, 아, 마우스 움직이다가 손가시 걸려서 뜯어냈어요. 됐어요. 네, 오늘 할 마인크래프트는 바로 제가 손에 있는 거 들고 있는 거 보이세요? Mob lure. 나 이거 가운데 손가락 같은데 이렇게 되니까? 네, 오늘 할 마인크래프트는 바로 mob lure mod인데요. 바로 이게 뭐냐면 이걸로 동물들 있잖아요. 동물들을 유인할 수 있어요. 자, 그게 뭔 소리냐 하면은 예를 들어 음, 돼지. 돼지가 뭐 먹더라? 밀 먹었나? 돼지들은 이렇게 밀을 갖다 줬어야 됐나? 밀이 아닌가? 당근인가? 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네, 이렇게 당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막 몰아야 되잖아요. 동물을 키우려면. 닭은 씨앗, 소가 밀이었나? 그랬을 거예요. 네, 근데 여기 모드에서는 이렇게 모으면은 제가 일일이 돌아다녀야 되잖아요. 그런 걸 간편하기 위해서 이걸 이 모드에 있는 이 mob lure라는 블럭을 이렇게 딱 설치를 해주면 여기 건초 더미가 자동으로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주변으로 동물들이 막 모여들 거예요. 아마도? 어... 야! 빨리! 빨리! 달라들어! 달라붙어! 어라? 건초 더미를 넣었어야 됐나? 아닌데? 이게 맞는데? 왜 안 되지? 맞는데? 어! 모여든다! 잠시 녹화를 자르고 껐다 켰거든요? 서버를 나갔다 오니까 드디어 먹기 시작하네. 네! 이거를 설치하면은 여기에 건초 더미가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밥을 먹기 위해서 동물들이 몰려들어요. 아, 안 돼가지고 깜짝 놀랐네. 네, 이렇게 몰려들어요. 아까는 그냥 잠시 렉이 있었나봐요. 네, 이런 식으로 동물들이 다 몰려드는데, 아유, 당근 들어가지고 애들이 순간 나한테 달려드네. 네, 이런 식으로 동물들을 편하게 모을 수 있어요. 음, 예를 들어 뭐 닭이라던가 소라던가 뭐 이런 애들 다 달려듭니다. 건초 더미를 먹기 위해서요.
다 이 녀석들은 이 밥을 먹기 위해서 이 기둥 주변에 다 달라붙어요. 보이시죠? 이런 식으로 동물들을 사육하실 때 편하게 사육할 수 있도록, 아니면 동물을 좀 더 쉽게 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공들이지, 아, 뭐라 해야 되지? 좀 더 편하게 잡을 수 있게 해주는, 도와주는 모드입니다. 자, 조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조합법은 어딨지? 여기 있다. 자, 이건데요. 바로 조각된 석재 벽돌, 그 다음 구운 돌, 이끼 낀 돌 세 개, 건초더미 두 개, 덩굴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생각보다 조합법이 까다롭죠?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이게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. 이러고 좀 불편해요. 불편하기는? 불편하긴 불편해. 이거 조각된 석재벽돌은 근데 어떻게 만들까요, 여러분? 의문이야. 어떻게 만들지? 모르겠네요. 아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세요. 제가 보니까요. 좋아요. 그럼 이렇게 모은 녀석들을 한 번에 그냥, 어? 용암 양동이 같은 걸로, 어? 이렇게 뿌리고, 어? 이렇게 주우면은 다 불이 붙겠죠? 그럴 때 편안하게 이렇게 다 주우러 돌아다니시면 구운 고기들이 완성됩니다. 좀 잔인한가요? 이런 식으로 뿌리면은 알아서 다 죽으니까 좀 더 편하게 잡으실 수 있겠죠? 뭐야 이거 왜 설치가 안 되지? 여기 블럭 위에는 설치가 안 되네요. 어! 어! 근데 이거 용암 이렇게 저처럼 막 뿌리면은 템 다 사라지거든요? 아니면 주인도 타버리거나? 그래서 칼 같은 걸로 쉽게 잡으시면 되겠어요? 아니면은 여기서 이 녀석들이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있잖아요? 그러면은 뭐 울타리 같은 걸로, 나무는 좀 많이 들겠지만 울타리 같은 걸로 이렇게 가둬버리면은 이 녀석들은 이제 훌륭한 저의 요리 재료가 됩니다. 편하죠? 네, 이런 식으로 모, 마인크래프트 모드들은 사람들, 아, 플레이하는 유저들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하는 모드가 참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동물농장도 만들 수 있게 해주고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눈꽃의 mob lure mod였습니다. 미끼 모드라고 하죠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고, 재미없었다면 유용한 정보였으니까 그래도 좀 봐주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해주면 안 될까? 그게 싫다면 뭐 그냥 봐요. 뭐 그냥 그게 싫다면 보고. 네, 여기까지 눈꽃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뜨든.